안녕하십니까. 오늘 내란죄로 고발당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국회의원 백승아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들은 마은혁 후보자를 어서 임명하라고, 즉시 임명하지 않는 권한대행들을 탄핵하겠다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내란죄로 저희 초선 의원 모두를 고발했습니다. 제가 법 없이도 살던 사람인데 난생 처음 당한 고발이 내란죄라니, 그것도 윤석열, 내란수계 윤석열을 탄생시킨 정당의 원내대표가 고발자라니 정말 코미디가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의힘당은 내란수계 윤석열을 탄생시킨 당입니다. 내란죄를 운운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죄 운운하며 고발하기 전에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부터 하십시오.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지 118일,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지는 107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최상목 전 권한대행은 87일간, 한덕수 대행은 복귀한 지 7일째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헌법 위반이며 윤석열을 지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덕수, 최상목이 윤석열을 지켜야겠다면 저희는 국민들과 대한민국을 지켜야겠습니다. 국민들을 지키려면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고 윤석열을 비호하는 한덕수, 최상목 둘 다 탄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12월 3일 불법 비상계엄 이후 우리들의 일상은 멈춰버렸습니다. 아니, 무너져버렸습니다. 국민들은 제2, 제3의 계엄이 일어날까 두려워 불안함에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바로 국민 아닙니까? 그런 국민이 지금 불안에 겨워 잠도 못 이루고 있는데 헌법재판소는 왜 계속 침묵하는 것입니까? 이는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을 윤석열의 군부 독재 국가로 바꾸는 것이고 반민주주의, 반국가, 반국민적 행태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은 당연한 일입니다. 파면 외의 결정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저희는 봄보다 파면을 기다립니다. 벚꽃보다 파면을 기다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회의원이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이용하여 윤석열 꼭 파면시키고 내란 종식시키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덕수는 마은혁 재판관 당장 임명하라! 헌법재판소는 내란 속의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내란 속의 윤석열을 파면하라!